네, 오늘 너무 오랜만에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할 거는 R Markdown 사용하는 법과 그리고 행렬 굉장히 쉬운 부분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이라 다 까먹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평소 때는 저희가 새 파일을 쓸 때 그냥 R 스크립트로 했죠. R 스크립트 이렇게 열면은 여기서 이렇게 코드들을 쭉 씁니다. 뭐 A는 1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근데 R Markdown이라는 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뭐 특별히 말씀드릴 것도 없고요. 여기 여러 가지 형식들이 있습니다. 보고서로 쓰기에 좋은 게 R Markdown이나 이게 R Swift 이런 것들이 보고서로 쓰기 좋고 그리고 프리젠테이션도 씁니다. 보통 이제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냐면 어떤 값들이 나오면 그거를 그냥 저장, 그림 파일로 저장을 하거나 텍스트로 저장을 해서 다른 데서 보고서를 썼는데 그냥 여기서 바로 보고서를 쓸 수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PDF, HTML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타이틀 합니다. 여기서 matrix practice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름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HTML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것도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프레젠테이션 모드로도 될 수도 있고 그냥 HTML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 변환이 가능합니다. 그냥 HTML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you can switch to PDF or Word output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뭐가 막 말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여기 들어가셔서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되고요. 지워버리시고 그리고 여기는 타이틀 그 전에 적었던 게 여기 바로 뜨고요. 누가 썼는지 그리고 언제 했는지. 자, 보시면은 이게 이 막 이거 어떻게 쓰죠? apostrophe도 아니고 그 왼쪽 제일 위에 보시면 있는 부호 있죠? 그거 세 개를 쓰시고 R 이렇게 쓰면은 거기서부터 코드란 뜻이고요. 그거를 닫는 거는 이거 세 개입니다. 굉장히 쉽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 옵션들이 뭐 결과값을 낼 것이냐 아니면은 뭐 에러가 떴을 때 에러를 보여줄 거냐 말 거냐 이런 값들이 있습니다. 그런 파라미터들이죠. 파라미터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파라미터는 뭐냐면은 prevent printing of R code that generated a plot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한 설명들이 있습니다. R 그 처음에 나와 있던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온갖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다 무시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knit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뜨개질한다, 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이 돌아갑니다. 여기 summary cards, 이거는 다 내장되어 있는 데이터들이죠. 그럼 그거를 통해서 보고서가 뜬 모습입니다. 보고서. 자, 보고서가 떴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썼던 코드 그 결과값들이 이렇게 산출이 됐죠. 그리고 중간에 있던 말들은 그냥 이렇게 텍스트 파일로, 텍스트 형식으로 이렇게 그냥 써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코드가 없죠. 왜 없을까요? echo라는 파라미터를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이렇게 있는데 두 번째 거는 이거에 대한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그래프가 떴죠. Plot이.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plot cards라는 거는 쓰지 않겠다. echo false라고 하면은 그건 쓰여지지 않는 거죠. 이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고서를 썼죠. 하나하나 이 결과를 저장해서 할 필요가 없이 이걸 바로 그냥 publish 한다거나 아니면 저장을 바로 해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고요. 그래서 코드들은 이 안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여기다가는 말을 씁니다. Now we are going to practice matrix function, 이렇게 말을 쓰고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는 코드를 쓰는 거죠. 이 여기도 사실은 옵션들이 있습니다. 뭐 샵을 붙이면은 글자가 크게 나온다거나 두 개면은 그거의 한 단계 아래 뭐 이런 식으로 HTML 아시는 분이시면 이제 그런 약속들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matrix 해보겠습니다. A라는 matrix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matrix는 matrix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matrix 하고 그 안에 각 성분들을 써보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나중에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자, 6개 들어갔고요. 자, 이거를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자, A라는 거. 이 안에 코드는 똑같이 실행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만들고 싶은 건 2대 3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n row, 그래서 row의 개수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두 개. 그러면은 이렇게 쓰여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2대 2, 3 행렬을 하나 만든 것이죠. 2 곱하기 3 행렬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B라는 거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Array라는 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것도 성분들을 쭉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1부터 3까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B 하고 B 보겠습니다. 자, 1, 2, 3 이렇게 됐죠. 자, 한번 보시죠. isMatrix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게 matrix냐 아니냐 결과값을 산출합니다. 보시면은 true 이렇게 떴죠. Is matrix B false. 이거는 matrix가 아니다 이런 것이죠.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한 줄로 된 거는 matrix로 안 봅니다. 자, 근데 뒤에다가 dimension을 붙여줍니다. 2대 3으로 하겠다. 그리고 1, 2, 3 이렇게밖에 없는데 되느냐? 알아서 반복을 합니다. 보시죠. 1, 2, 3, 1, 2, 3. 보시면은 디폴트 값으로 행부터 이렇게 행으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죠. 행으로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by row라고 하고 이거를 true 값을 줘보겠습니다. 이거는 안 되네요. Unused argument라고 되네요. 여기서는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By row 하면은 자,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아까는 그 다음 false 한 걸 보시죠. 같은 화면에서 보려면 자, 어떻습니까? 1-1 이렇게 옆으로 갔고 하나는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옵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런 게 없네요. 나중에 이렇게 궁금하시면 array에 대한 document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음표 하시고 보시면 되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돼 있고 나 이제 B가 이런 모습입니다. B가 아까 한 줄짜리였을 때 matrix가 아니었죠? 지금 matrix인지 보겠습니다. True 값 나오죠? matrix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자, 이제 A 행렬의 합 됐습니다. 행렬의 합 이렇게 합이 떴죠? 1 더하기 1 해서 2 나오고 2 더하기 3 해서 5 나오고 이런 식으로 행렬의 합 가능하고요. 그리고 행렬의 뭐 당연히 가능하겠죠. 자, 곱셈을 해보겠습니다. 자, AB 다시 한번 보시고요. 먼저 AB는 이렇게 생겼는데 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하죠? 우리가 아는 곱은 각 성분들의 곱이 아닌데 여기서는 각 성분들의 곱을 해버렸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그 행렬의 곱을 하려면 이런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양쪽에 퍼센티지 기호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에러가 뜹니다. 뭐라고 뜹니까? Non-conformable arguments. 무슨 얘기냐면은 2 대 3, 2 곱하기 3, 2 곱하기 3 행렬은 서로 곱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죠. 왜냐면 이 곱이라는 게 어떻게 되냐면 A의 이거 곱하기 이거의 첫 번째, 이 두 번째가 1로 가고 세 번째가 여기 밑에 거에 대응이 돼야 되는데 대응이 안 되는 겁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 이건 수학 얘기죠. 첫 번째 열의 개수와 두 번째 거의 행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데 같지 않습니다. 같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transpose 하겠습니다. 변경을 시켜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transpose의 t 값을 쓰시고 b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에 어떻게 생긴지 보시죠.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B의 모습이 원래 1, 2, 3, 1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변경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개의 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이거는 안 되는 거고요. 자, 이 값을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행의 그 A의 행의 개수와 transpose된 B의 열의 개수, 그래서 2대2 행렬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리고 두 개의 행렬 값이 같은지 보기 위해서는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각 성분들의 값을 보여줍니다. 이게. 자, 보시면은 첫 번째 거는 같다는 거 1로 같고, 그런데 나머지 건 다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A의 transpose를 시켜준 거랑 A랑 같을까요? 당연히 같지가 않죠. 그리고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뜹니다. 성분이 다르니까요. 그런데 transpose를 두 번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같다고 나올까요? 예, 당연히 같다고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한번 보고서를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잠깐 기다리면 이렇게 뜹니다. 자, matrix냐, B가 matrix냐, array로 만든 것도 matrix다. 이렇게.
긴 보고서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보고서가 될 만한 건덕지는 아니죠. 그런데 예를 들면은 이거를 무슨 말을 붙여주고 싶다 그러면 이걸 닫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시작하시고 이 중간에다가 어떤 말을 붙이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A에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transpose를 두 번 프론스 이거를 이게 이거라는 거를 증명해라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겁니다. 이게 뭐 말은 되진 않죠. 실제로 이게 증명을 제대로 한 건 아닌데 예를 들면 이렇게 앞에다가 쭉 이제 R Markdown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거니까요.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시면 어떻습니까? 밑에 쭉 내려가서 그거에 대한 말 떴고요. 제가 샵을 붙였기 때문에 글자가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가 이렇게 한 게 같다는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Publish 이렇게 누르시면은 rpub에다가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출판을 할 거냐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저는 이게 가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근데 제가 해버렸네요. 그냥 한번 보시죠, 그러면. 자, 아직 안 했습니다. 그래서 account sign 뭐 그 등록을 하시거나 account를 만드신 다음에 누르시면 이제 이 사이트 안에 있는 어떤 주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값들이 그 방금 보고서가 인터넷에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다른 보고서를 낼 때 여기 사이트 링크를 줘버리면은 그냥 간단하게 보고서 보낼 필요도 없이 인터넷 되는 곳이라면 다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R Markdown과 그리고 간단하게 matrix 쓰는 법 했습니다. 감사합니다.